자, 오늘은 경상남도 산청군 단성면 남사리에 자리하고 있는 농가 관련 시설 버섯 재배사입니다. 해당 경매 물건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농가 관련 시설, 버섯 재배사 용도도 되고 농사용 창고 용도로 활용을 해도 될 수 있는 그런 물건이라고 보여지고요. 자, 물건 위치 보겠습니다. 여기입니다. 자, 단성이 아래쪽입니다. 이게 산청인데 아래쪽이 이제 단성면이거든요. 직선거리로는 약 15km 정도 남측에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고속도로 따라서 통영 대전간 고속도로 아래쪽에 보면 단성 IC가 있거든요. 여기 단성 IC 기준으로 해서 3km 지점 서남 방향에 자리하고 있는 물건입니다. 자, 단성 IC 바로 옆이 여기 보시면 면사무소입니다. 면사무소와는 4km 가까이 좀 떨어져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가다 보면 남사예담촌이라 해가지고 옛마을이 이제 복원되어 있는 곳이 있는데, 그 조금 지나서 이렇게 왼쪽 편으로 쭉 들어와서 물건지에 이를 수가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산 중턱쯤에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려다보는 전망도 괜찮은 그런 곳인데요. 자, 좀 더 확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비슷하게 생긴 농가 관련 시설, 자, 버섯 재배사가 이렇게 4개가 줄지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올라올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요. 가장 위쪽에 자리하고 있는 오늘 물건이 되겠습니다. 자, 올라오는 길은 사도로로 되어 있긴 하더라고요. 근데 이미 버섯 재배사가 허가가 난 상태에서 진출입 사용은 큰 문제가 없겠고요. 다만 지료를 달라면 지료는 내야 될 수는 있겠죠. 자, 해당 물건의 쓰임과 활용 부분에 있어서는 아랫집이나 주변에 한번 물어보시고 결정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마 이걸 같이 이렇게 좀 썼던 것 같은데 소유자를 달리하면서 이 물건만 경매로 나온 게 아닌가 그렇게 좀 보여집니다. 자, 이번에는 항공 촬영으로 모습 담아 봤는데요. 자, 가장 위쪽에 있는 이 물건이 오늘 경매 물건이 되겠습니다. 자, 아래쪽에서 요쪽으로 이렇게 진입을 해서 올라오실 수가 있고요. 제법 경사가 있습니다. 가장 위쪽에, 농가 관련 시설 중에서 가장 위쪽에 자리하고 있고요. 자, 이번엔 뒤쪽에서 모습 담아봤습니다. 자, 물건은 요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토지 면적이 329평, 건물이 59평입니다. 15년에 이제 지어진 비교적 상태 양호한 그런 물건이 되겠고요. 이렇게 내려다보는 방향이 북향입니다. 북향. 자, 그리고 여기 남사 예담촌 있고요. 지나서 요쪽으로 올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반대편에서 모습 담아봤고요. 자, 물건의 위치는 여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정면 모습 되겠고요. 자, 맨 위에 있는 요 물건입니다. 거의 뭐 비슷하게 지어서 사업자가 같은 분이 아닌가 그렇게 좀 추정이 됩니다. 옆에도 아마 좀 비슷하게 연관이 되어 있는 것 같고요. 꼭 택지처럼 만들어뒀죠, 그죠? 자, 위에서 내려다본 모습인데요. 땅은 이렇게 생겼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마당 제법 넓고요. 건물은 한 60평 정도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일부 버섯 재배사로 쓰고 있고요. 일부는 또 농사용 창고처럼 그렇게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자, 가까이서 담아봤고요. 자, 이번엔 반대편 건물 뒤쪽 방향이 되겠습니다. 여기 보면 냉동기기가 있는 것 같습니다. 팬이 이렇게 나와 있네요. 요거 다 매각이 포함되어 있고요. 이 추가로 이제 증축을 해서 달아낸 것도 있습니다. 자, 정면 모습 되겠고요. 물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가까이서 모습을 담아봅니다. 자, 다음으로 경매정보입니다. 2021 타경 2607번이고요. 창원지방법원 진주지원에 4월 28일 기일 잡혀 있습니다. 산청군 단성면 남사리 463-7 농가 관련 시설 버섯 재배사고요. 토지면적 329평, 건물은 59평입니다. 감정이 1억 7,800이고요. 현재 4차 최저가에서 51% 9,100까지 떨어져 있습니다. 9,100만원 정도 같으면 건물의 가액 정도로 전체를 매입할 수 있는 여건으로 보여지거든요. 자, 다음으로 내부, 저희가 내부를 좀 담지를 못했는데 내부 일부 공간은 이렇게 잘라가지고 이렇게 창고로 쓰고 있는 것 같고요. 이쪽 편은 이제 창고로 좀 쓰고 있는 것 같고요. 이쪽 오른쪽 편은 버섯 재배사 용도로 쓰고 있는 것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토지와 건물 현황 되겠습니다. 자, 토지의 감정가가 329평에 8,900이거든요. 자, 평당으로 환산하니까 27만원입니다. 인근에 이제 거래 내역이 한 17만원에 거래된 이력이 있던데, 토목 비용 그렇게 감안을 하면 뭐 그렇게 감정이 높은 건 아닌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건물은 요렇게 7,700, 1,200에서 한 9,000 정도로 감정이 됐고요. 지금 최저가 9,100이니까 건물의 감정가액만으로 전체 매입할 수 있는 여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임차인 현황인데요. 말소 기준 권리보다 다 늦습니다. 그래서 큰 문제는 없어 보이고요. 인근에 좀 물어보셔서 임차인의 주변 이제 활용이나 사용 부분에 있어서 정보를 좀 취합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건물 등기부상, 토지 등기부상에는 낙찰자 인수 권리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해당 물건은 농지로 땅이 되어 있거든요. 농지 발급은 하셔야 됩니다. 버섯 재배사로 이미 이제 등록이 되어 있는 건축물이기 때문에 농지 발급에는 큰 문제는 없어 보이긴 합니다. 제시외로 조금 달아낸 게 있긴 한데 혹시 모르니까 한번 물어보시고요. 뭐 큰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으로 거래가입니다. 16년 12월에 17만원의 매매 이력, 토지입니다. 토지 매매 이력 있고요. 그 외에는 뭐 비교군은 좀 없는 것 같습니다. 여기 토목하고 했으니까 27만원 정도면 뭐 그렇게 비싸게 감정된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어찌됐건 뭐 지금은 거의 뭐 절반 가격까지 좀 떨어져 있으니까 가격적으로는 좀 메리트가 있다 판단되고요. 토지는 그저 덤으로 좀 얻을 수 있다 정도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진입도로가 4도로로 되어 있거든요. 현재 버섯 재배사를 그대로 쓰시는 거는 문제가 없으나 추후에 이제 신축이나 예를 들어서 뭐 주택 용도로 뭐 이렇게 좀 용도로 완전히 바꾼다든지 다시 이제 건축을 해야 되는 경우에는 진입도로에 토지주에게 사용 승낙을 받아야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 감안을 하시고 응찰 여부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현재로 사용하는 거는 큰 문제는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설명 여기까지 하고요. 바로 현장 영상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경남 산청군 단성면 남사리에 나와 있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요, 농가 관련 시설 버섯 재배사 되겠습니다. 자, 현재 보고 계시는 요 건축물이 오늘 해당 물건 버섯 재배사 되겠는데요. 지리산 요 산중에 좀 자리를 하고 있어서 진입로 부분이 상당히 조금 가파릅니다. 그 점 참고를 하시기 바라겠고요. 밑으로도 다 비슷한 버섯 재배사 농가 관련 시설들이 이렇게 주르륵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토지 면적 330평에 건물 면적 59평이고요. 2015년도에 준공이 된 오늘 해당 물건 되겠습니다.
자, 영상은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